아기 상어 정도는 아니지만 엄청난 리듬감 경험해봤습니다. 집중 하나도 안 돼요.
집중이 안 된다 깬다 이거 열심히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. 잘 못하네.
집중할 수 있어요?
빈수레지.
아!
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.
아, 여러분들 잘 들리시나요?
Say say.
자, 오늘 저희 뭐 하는지 알고 오신 건가요, 두동만 씨?
워터밤 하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오늘 뭐 하고 오시는지 들으셨나요, 정확히?
어, 오늘 젖으러 왔습니다.
다별님도 혹시 정확히 뭐 하고 계신지?
아닌가 회색 옷을 입고 왔죠.
오! 일단은 간단하게 오늘의 컨텐츠를 설명하자면 컨텐츠 제목은 이제 촉촉한 티타임이라고.
어허.
간단하게 저희가 주어진 주제에 두 분이서 토론을 하시면 되는데 그 토론을 할 때 여러분들이 금칙어로 서로에게 하나씩 정해줍니다.
음.
열띤 토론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정해진 금칙어가 나올 때마다 옆에 계신 이제 저희 변태 작가님들, 피디님들, 심각한 변태들, 그러니까 저분들이 옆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물을 쏘실 겁니다.
예.
아 몰라.
뭘 몰라요.
아 몰라, 나 부끄러워졌어. 물, 물 쏜대잖아. 어머, 어떡해.
오른쪽에 나타나신 분 자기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윤개굴이. 아줌마는 아니고요. 아직 소녀입니다.
<laughs> 여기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이적한 지 오 일차 다른 플랫폼 다 정지 먹고 온 정다별이라고 합니다.
예?
아, 예? 아, 잠깐 진짜?
잠시만, 그냥 그냥 오는 거 아니었어?
아, 이유가 그거였어?
이제 미국은 옛날에 정지 먹고 무기한으로, 네이버 쪽은 제가 작정하고 터트리고 왔어요.
영. 나 마지막에 뭐 했는데?
코스프레 대회에서 한 거 검열 없이.
다시 보기 있나요?
없어요. 날아갔어요.
아, 아니 나 죄송해요.
아.
근데 핸드폰을 왜 꺼낸 거예요?
아니, 아니, 실장, 실장 깔라고, 실장.
정색 깔려고. 일단은 돈마련까지 오늘 이제 모시게 되었고요.
응?
주제부터 띄울까 아니면 금칙어부터?
금치고
금칙어부터 먼저 선택하는 걸로 하시죠.
뭐가 있지?
쉬운 걸로 해주면 안 되나?
안 되지.
아, 너 뒤졌어.
<laughs> 자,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토론의 최종 승자는 시청자 투표로 간단하게나마 그냥 누가 조금 더 논리적으로 토론에 임했다.
이거 무슨 대선 토론하는 것 같아 지금.
아니 근데 무, 아, 무논리여도 상관없어요. 가스라이팅만 하면 돼.
진짜 대선 토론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또 세 번째 주제도 끝이 났습니다. 네 번째 주제로 이번에는 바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.
네 번째 주제 띄워주세요. 잠자리 할 때 더 킹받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. 이번엔 상대가 아니라. 첫 번째, 침대가 삐걱거리는데 그 삐걱거리는 소리의 리듬이 아기상어 리듬이다. 두 번째는 뽀뽀를 할 때마다 입에서 껌 빠는 소리가 나는.
아.
소리 난가?
아, 이 소리예요? 짝짝 빠는. 저는 진짜 상황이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전문가분을 <laughs> 침대 삐걱대는 소리 리듬이 아기상어 리듬 보여주세요.
아유, 저 여기 전문가분.
이거 어떻게 보여줘, 씨.
침대 삐걱대는 소리가 삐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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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 이런 느낌인 거죠.
이거 삐, 이거 삐.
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어.
상어 뽀뽀를 하는데,
껌 빠는 거 더 열받을 것 같아요.
음.
진짜 안 맞는 거예요. 저는 아기 상어. 그 삐걱거리는 거 아기 상어 정도는 아니지만 엄청난 리듬감 경험해봤습니다. 집중 하나도 안 돼요.
집중이 안 된다 깬다 이거 열심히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. 잘 못하네.
아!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.
잘 못하네.
그만큼 좋으면 음.
네. 경험을 해봤죠. 근데 비슷하지 않을까?
아니 저는 이게 진짜 극한의 삐걱거림을 저 경험해 봤는데
삐까 삐까 아 삐까.
진짜 아 진짜 피카츄가 있다니까. 피카츄가 귀신 나올 어! 봐봐, 집중돼? 안 되잖아.
사람이 이런 소리 못 내잖아요.
낼 수 있어요? 대단한 사람 못 만나봤네.
어, 만약 좋아할 수 있어요?
빈수레지.
어 이거 이거 이거.
빈술이라도 경험해봤어? 저렇게 시끄럽게라도 해야지 뭐.
자, 일단은 이쪽에서 반론으로 윤개굴님이 오히려 못했기 때문에 침대에 몰입할 수 없었다. 거기에 대한 반론.
일단 첫 번째로 저 very good이고요.
예?
<laughs>
방금 그 very good이 굉장히 치졸해 보인다.
진짜 very good에다가 봐봐요. 잘 졌잖아.
야! 잠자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둘만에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존재가 되기 때문에 삐걱거리는 소리를 둘만 이해하면 되지만 뽀뽀는 공공장소에서 할 수 있는 게 뽀뽀잖아요.
맞아.
밖에서 뽀뽀를 안 하는.
아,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네요. 아,
그래서
안녕히 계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마지막으로 시청자분에게 어필하고 싶으신 게 있다면?
다시 말하지만 저 괜찮고요. <laughs> 진짜 괜찮고 굿거리고 우리 둘 사이의 사랑을 방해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침대 삐걱거리고 별로입니다.
진짜!
음.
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.
오...
삐걱은 뭐, 아유 우리끼리 있는데. <laughs> 빈수레.
난 사랑받지 못했으니까.
음.
요란한 비밀. 이렇게 네 번째 토론도 끝이 났습니다.
야오.
마지막 토론 주제까지 끼워주세요. 연인의 과거 흑역사 중 더 정 떨어지는 것은,
정, 정 떨어지는 거.
음, 음.
자, 첫 번째, 자기 팬카페 운영하면서 자작시를 올린 사람. 근데 조회수는 일이야.
음.
두 번째는 연애할 때마다 본인 주인공으로 드라마 시나리오를 썼던 사람이야.
어, 어, 근데 진짜 둘 다 disgusting 하긴 하다.
어.
아, disgusting해.
어...
아, 진짜 정말로.
<laughs>
저는 그 소설 쓰는 게 더 싫어요.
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도 팬카페가 더
팬카페. 소설은 오히려 크리에이티브하다. 심심하면 내가 읽을게. 뭐 이런 걸로도 되는데 팬카페 거기 쓰고 했는데 방문자 일? 이건 너무 짜친다.
저는 팬카페 자기 혼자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약간 조금 귀여운데? 옛날에 중이병 그냥 좀 시게 왔구나 이러고.
음.
아, 솔직히 이것도 살짝 취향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전 전 연인 상관 안 해. 오히려 알고 싶어 해요.
어?
차라리 난 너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겠다 이놈아. 그 더 나은지 내가 나은지. 어.
그녀와 있었던 일들이 하나하나 적혀 있어요. 공파야 남자친구가. 근데 전 여자친구가 뭐 다별이야. 다별이와 공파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서로의 눈빛을 공유하며 침을 흘리기 시작했다. 이런 거 적혀 있어.
너무 좋은데요?
어. 들과 공파의
너무 좋은데요 이러면서 아예
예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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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쓰,
막 이게 막.
중간에 지금 아니!
아 시나리오 잘 쓰시네요.
아, 예. 맞다, 맞다.
이게 만약에 다음 시나리오가 공파리파는 윤개굴과의 뜨거운 밤을 뭐 뭐 하면서 전 연인을 생각했다. 이런 드라마 시나리오가 나오면 어떡해?
그러면 오히려 걸러내기 좋은 어?
음.
빨리 걸렀다. 어, 오히려 도움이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은 거야.
음. 다음 한번 반론 들어보겠습니다.
아니 팬카페 자기 혼자 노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심지어 조회수 일 위라며요. 그러면은 뭐 자기 혼자 뭐 어떻게 하든 오히려 그거 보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
어?
만약에 자작시가
어.
응.
사랑시면 어떡해?
어.
본인을 주제로 시를 썼어.
왜 저래?
어, 뭐. 어, 약간은 귀여울 것 같아요.
근데 내용이 이런 거여야지. 정다별, 지은이, 공파.
파리파. 하늘에 떠있는 별. 그녀의 이름은 별.
나는
내 인생의 모든 게 전부 다 별.
귀여울 것 같은데? 웃겨서 놀랄 것 같아, 난 그러면은.
자, 여기서 자기가 팬카페를 운영한다고 돼 있잖아요.
응.
그치 그치.
어.
배너도 자기 셀카로 공파리파의 카페.
아! 아, 오히려 귀여운데?
아, 이런 귀여움을 전 거기서 못 느끼겠어요. 너무 찌질해.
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지막 토론 주제까지 끝이 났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다섯 가지의 이제 토론 주제를 듣고 이 사람의 뭔가 조금 더 논리에 동했다
음.
음.
하시는 분들의 초성을 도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!
둘. 이미 올라오고 있네요.
반반인 것 같으면서도 아, 오히려 사람들이 직관한 두 돈반이 이긴 거다.
어? 거의 반반인데? 아, 공파 씨.
아, 아, 예, 예.
네, 공파 씨에게 일단 감사드리고 어, 형님들에게 죄송합니다.
무승부 의견도 있는 거 보니까 마지막으로 스태프분들의 투표로 가겠습니다.
음.
딱 다섯 명이거든요. 자, 최종 승자는 정다별이었습니다.
야!
화형식이 있어야죠.
아니, 하루 종일 어, 화형당했는데 이거.
벌칙.
벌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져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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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한데 어차피 그냥 져준 김에 여기서 쏴주시면 안 될까요? 야!
공파, 공파.
최종 승자는 시청자들입니다.
야!
자.